안녕하십니까? 2020년 3월 4일에 소개하는 경매 추천 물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화정동 달빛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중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이고요. 자, 자금 조달 계획서가 필요 없는 경매 물건입니다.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한번 유찰돼서 1억 8,340만 원까지 떨어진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화정동이고요. 달빛마을 부영 2단지 아파트입니다. 25평형 11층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1391세대 대단지 아파트고요. 21평, 25평대로만 이루어진 중소형 아파트 단지의 경매 물건인데요. 자, 오늘 소개하는 물건은 25평형 로얄층에 위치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에 앞서 최근 2월 20일 부동산 정부 대책 발표에 대한 내역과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인 경기 남부 지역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 이야기해보고 우리가 경매 물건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지금 2월 20일 날 부동산 대책이 나왔는데요. 경기, 수원, 용인, 성남 지역 중에서 가격이 급등한 지역의 핀셋 정책으로 발표가 됐습니다. 자, 그 남부 지역의 비규제 지역에 해당했던 지역들, 수원, 영통, 권선, 장안구, 안양, 만안구, 의왕시 이런 비규제 지역에 있던 지역들이 최근에 가격이 급등하면서 신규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였는데요. 자, 신규 조정대상 지역으로 묶이게 되면은 일단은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적게 적게 발생이 됩니다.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기존의 60%에서 만약에 9억 원 이하는 50%, 9억 원 초과는 30%의 대출만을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 목적으로 대출을 활용하시는 분들이었다면 자금의 여력이 없이는 이제 투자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시스템이 되는 거죠. 또한 조정대상 지역 내에 3억 원 이상의 주택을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로 구입하시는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3월 2일부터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의무화됐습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가 일단 세부적인 내용으로 내역이 좀 많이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들을 3억 원 이상 주택은 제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현행은 투기과열지구 3억 원 이상 주택만 해당이 됐었지만 이제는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3억 원 이상 주택과 자, 비규제지역 일산이라든지 파주도 해당이 되겠죠. 비규제지역의 6억 원 이상 주택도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을 의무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통해서 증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그 구입 자체가 복잡해졌죠. 하지만 자, 경매는 또는 공매는 이런 절차상 자금 조달 계획서를 통해서 구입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입주 목적으로 경매에 참여해서 아파트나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좀 더 간소화된 절차에 의해서 우리가 경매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그런 큰 메리트가 생겼고요. 경매는 자금 조달 계획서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추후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최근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묶인 새로운 지역들은 가격이 일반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거래가 좀 끊겼다고 하는데요. 자, 투기 목적을 갖고 자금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벌써 비규제 지역, 경기 북부 지역, 김포, 인천, 고양, 파주, 의정부 또는 남양주 덕소 쪽으로 자금을 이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발빠른 움직임들이 풍선 효과에 아무래도 역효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우리가 실입주 또는 투자용 부동산 경매 물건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소개하는 물건 또한 비규제 지역에 해당되는 소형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63538 사건이고요. 자, 감정가는 2억 6,200, 최저가는 1억 8,340만 원에 떨어진 가격입니다. 자, 덕양구 화정동이고요. 달빛마을 부영 2단지 205동의 11층 로얄층에 위치한 경매 물건입니다. 자, 25평형이고요. 자, 대지면적, 대지 지분이 좀 높죠. 12.7평이나 나오는 소형 아파트입니다. 자, 4월 1일 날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자, 205동의 전경을 보고 계시는데요. 자, 205동은 25평대로만 이루어진 동이고요. 자, 25평대는 총 201, 202, 204, 205동 4개 동이 이 단지 내에서 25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205동 또한 복도식입니다. 복도식 구조고요. 한 층당 한 7개 정도의 호수로 복도식 형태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방향은 남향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2019 타경 63538 사건이고요. 4월 1일 날 고양법원에서 오전 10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자, 부영 2단지 205동 11층 25평형입니다. 자, 대지 지분이 좀 높다는 거, 이게 지금 장점이고요. 임의경매 사건이고요. 다음에 OK저축은행에서 경매를 신청을 했습니다. 자, 경매를 신청한 청구액은 2억 316만 원 정도이나 이 물건의 전체 설정된 채권액을 확인해 보니까 대략 한 2억 6천 정도 채권액이 설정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총 20층에 11층에 위치한 남향의 아파트고요. 96년도 8월 달부터 부영 2단지는 준공이 났습니다. 자, 감정가 최저가고요. 최저가의 10% 입찰 보증금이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자, 최초 100%일 때는 2월 26일 날 경매에 참여하신 분이 없었기 때문에 유찰됐고요. 자, 4월 1일 날 1억 8,340만 원부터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자, 방 3개, 자, 복도식이고요. 욕실 하나 구조입니다. 자, 주변에는 고양 어울림누리의 다양한 그 편의시설 또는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3호선 원당역과도 인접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등기 권리 내역을 확인해 보면은요. 현재 소유권자는 2013년도 4월 달에 소유권을 취득을 했고요. 그 이후에 OK저축은행에서 근저당이 설정이 되면서 이게 말소 기준 권리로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임의경매를 신청한 OK저축은행이 있고요. 이 물건은 근저당 2건, 압류 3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다 말소가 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최근에 부동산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진 실거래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5평대 물건이고요. 자, 1층 물건이 2월 달에 거래가 이루어졌는데요. 2억 3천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13층 로얄층의 물건이 2억 4,800에 거래가 이루어진 2월 달에 매매 물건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참고적으로 우리가 활용을 하고 경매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부영 2단지 아파트 단지의 전경인데요. 자, 동향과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단지의 모습이고요. 총 11개 동입니다. 11개 동 1391세대 지역난방 시스템이기 때문에 관리비도 굉장히 저렴할 것으로 예측을 해봅니다. 자, 205동은 남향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총 20층짜리 건물인데 이제 11층 중간층에 배치하고 있는 로얄층의 물건이고요. 자, 복도식 구조입니다. 자, 복도식 구조라는 거. 자, 배치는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좌측에 방이 두 개가 있고요. 안방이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방 3개에 거실이 있는 남향 쪽에 발코니가 있는 전형적인 복도식 구조의 25평대 구조입니다. <clears throat> 자, 달빛마을 2단지는 라이프 아파트와 부영 아파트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나와 있는 205동은 부영 2단지에 속해 있습니다. 자, 부영 2단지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총 11개 동입니다. 11개 동이고요. 들어오는 정문 출입구 쪽에 인접하고 있는 205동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205동은 1호부터 7호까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라인은 사이드가 아닌 중간층에 위치하고 있는 라인으로 보여집니다.
자, 위성지도를 확장해서 아파트 단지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은요. 경의선 전철 원당역과 인접하고 있으면서 주변에는 공원, 녹지 공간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어울림누리의 다양한 체육시설들과 다양한 편의시설들을 우리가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라는 거, 또 주변에는 초등학교, 이런 중학교들이 잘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 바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학군도 큰 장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2019 타경 63538 사건입니다. 4월 1일 날 진행되는 달빛마을 205동 11층 부영 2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고요. 자, 25평형입니다. 25평이면 중소형 아파트고요. 일단은 신혼부부라든지 그다음 식구가 좀 없으신 단촐하신 분들이 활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아파트 단지로 보여집니다. 자, 최근에 일주일 사이에 25평대 매매, 실거래, 입주할 수 있는 매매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한 2억 5천에서 2억 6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전세 시세는 한 1억 9천에서 2억 선 정도 우리가 전세를 놓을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현재 관리비는 밀려있는 게 별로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우리가 경매로 낙찰받게 되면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데 이 지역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낙찰받은 금액의 한 70%까지는 우리가 대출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금리는 한 2.8% 선 정도에서 대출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도 푸른경매TV 아파트 경매, 중소형 아파트 추천해 드렸고요. 자, 푸른경매TV를 통해서 일산, 파주, 수도권 쪽에 경매 추천 물건에 대한 정보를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구독, 알람, 좋아요 설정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3월달 경매 법정이 코로나19 때문에 지금 연기가 됐거나 변경이 돼서 3월 3주차까지는 법정이 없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너무 힘든데요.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개인위생 철저하게 하시길 바라고요. 자, 푸른경매TV와 안전하게 경매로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